파멸하거라.
안녕, 유나요.
말이 안 통한다면 실력을 보여주는 수밖에.
기회다.
네!
철검.
가볼까나?
나 왔어.
빈틈이다.
네! 만만하게 보면 안 돼. 빠바, 파이어! 기다렸어?
헷! 몰아붙여라.
삼샤, 가자. Help!
나만 믿어. 호출한다.
네. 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
빈틈이다.
나 왔어. 아직 안 끝났어. 저단! 안녕, 유나요.
악을 분쇄할 힘을.
이쪽이야.
네! 시앗!
기회다.
나 왔어.
아, 충전이 완료됐네. 비장의 무기를 보여줄게.
만만하게 보면 안 돼. 빠바, 파이어! 기다렸어?
빈틈이다.
삼샤, 가자.
지원 부탁해.
걱정 마라.
파멸하거라.
몰아붙여라.
네! 아직 안 끝났어. 저단! 지연!
시작할게.
나 왔어.
돌파하겠다.
안녕, 유나요.
캬! 빈틈이다.
참치야, 가자. 만만하게 보면 안 돼. 빠바, 파이어!
너희를 믿어.
네!
기회다.
나 왔어.
사악한 것이여 사라져라.
이런 오합지졸로 우릴 상대할 수 있다 생각해?
차!
기다렸어?
철검.
가볼까나?
참치야, 가자.
빈틈이다.
나 왔어. 아직 안 끝났어. 저단! 안녕, 유나요. 지연!
몰아붙여라.
네!
지원 부탁해.
내가 있다.
만만하게 보면 안 돼. 빠바, 파이어!
기다렸어?
파멸하거라.
기회다.
나 왔어.